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감사 인사 드리면 어, 슈퍼챗 후원해주신 저희 느싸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올해 한 해 정말 흔들림이 많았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함께 매매하셔서 평가금액 일억 가까이 보신 느싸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내년에도 함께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르웨이 물개 오메가삼 광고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영상 초입 부분에 유튜브 쇼핑 여기 제품 보기 클릭하셔서 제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 지금 판매하고 있는 쇼핑몰 보시면 어, 평점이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으로 현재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한 번쯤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계좌 상태 한번 보시면 어떤 게 달라졌죠? 맞습니다. 단기 계좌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테슬라 말고 저는 엔비디아, 엔비디엘 두 배짜리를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어, 현재 시점에서 프로젝트를 비중을 실어서 들어가기엔 좀 부담이 있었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현재 엔비디아를 한 세 가지 관점에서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추세선 하단에서 매매했고요. 극도 공포 구간에 매수를 했고, 테슬라의 힘이 엔비디아 쪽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느껴졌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언듯이 계속 힌트를 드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엔비디아가 좀 방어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테슬라의 이런 유동성 전체 지수를 이끌 힘이 엔비디아로 좀 갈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정도 좀 캐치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캐치하시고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한 천만 원 정도 매수를 진행했고요. 전체 비중 보시면은 현재 엔비디엘 천만 원 정도 추가 비중이 들어오게 되면서 사 퍼센트, 주식 비중 칠십오 퍼센트, 현금 비중 이십오 퍼센트로 총 자산 삼억 사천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적절한 비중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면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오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사백사십육 원, 빅스가 십팔 점 삼오로 빅스가 하락을 해주게 되면서 시장의 이러한 변동성을 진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금요일날 장 분위기 보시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상대 지수가 상승 마감하게 주었고요. 어, 장 특징 한번 보시면 테슬라가 좀 빠지는 모습에서 이 힘이 엔비디아 쪽으로 흘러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진음에도 불구하고 공포탐욕 지수 이십팔 점이라는 부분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엔비디아가 이 테슬라의 힘 빠지는 걸 방어적인 역할을 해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빅테크퍼 모니터링 한번 보시면은 그래도 여전히 테슬라가 높은 퍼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엔비디아의 퍼도 조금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 한번 보시면 어, 일월 이십구일 날 금리 인하 퍼센트지는 이십오 피피가 아니라 동결 정도로 유지가 될 것 같아요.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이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는 이십오 년도 계속 동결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이 인하에 대한 확률이 계속 움직이기 위해서라면 경제 지표의 상황이 인하를 할 수 있게끔 조건이 맞춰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십오 년도에는 한 삼 점 오나 삼 점 칠오 정도 내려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최고 베스트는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가총액 순위 한번 보시면은 일 등부터 십 등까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흔들림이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의 시가총액 순위 전체적인 자산이 줄어들게 되었고 다행히 엔비디아의 순위가 올라가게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전반적인 흐름 한번 보시면 금요일날 어, 십일월 미국 피씨이 물가지수가 이 점 사 퍼센트 반등을 해주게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이 속도감 조절이 발생이 되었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미국 의회에서 트럼프 요구를 통해서 부채 한도를 뺀 예산 처리가 되면서 셧다운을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월요일날 오늘이죠. 좀 긍정적으로 시장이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가 이러한 셧다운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 소식 간단히 한번 보시죠. 지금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좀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보시면은 과연 어디죠? 맞아요. 이십오 년도 초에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에서 준비를 하겠다라는 지금 언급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방자치단체와 협상 중이다. 근데 좀 명확하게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텍사스주에 있는 오스틴시에서 로보택시 출시를 위해서 초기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고, 최근 들어서 지엠이 자율주행 사업에 좀 철수를 한 분위기고, 현재 남은 건 웨이모 그리고 테슬라 이렇게 두 개의 자율주행 경쟁사가 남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웨이모는 좀 상용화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고, 테슬라가 이십오 년 초에 상용화가 되고 한 개의 지역을 뽑아서 시범적인 이 도시를 만들어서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이 에프에스디 규제 완화와 주가의 반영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자율주행에 대한 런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은 웨이모와 바이두 이렇게 있고요. 지금까지의 쌓인 데이터를 보자라고 하면 테슬라가 현재 압도적으로 높은 모습인 것 같은데, 근데 실제 주행 상용화가 돼야 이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 데이터는요, 팔월 달에 나왔던 데이터고, 지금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를 준비하기 위한 모습이 계속 보여지고 있다. 예전에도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에이치백 지피유 카운트 한번 보시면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메타 그리고 엑스에이아이, 테슬라입니다. 이 등 삼 등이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이 회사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에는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그록이 테슬라의 접목이 될 것인가, 모델 시리즈의 접목이 되면서 에프에스디의 접목이 될 것인가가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일 것 같고, 더 나아가서 아, 그록이 옵티머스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로봇 산업에서 다음 퀀텀 점프 진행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십오 년도 상반기 때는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이 좀 완화될 가능성과 하반기 때는 옵티머스 로봇의 산업에 대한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로보택시가 상용화가 될 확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우리 캐시우드 언니가 이렇게 정리를 한 것 같은데, 이십오 년도에는 오십팔 퍼센트 정도 로보택시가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고 이십육 년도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십칠 년도는 사 퍼센트인데 그렇다라는 건 앞으로 삼 년 이내에 로보택시가 우리 일상생활에 돌아다닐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텍사스 안에 있는 오스틴시에서 로보택시가 시범 운행이 될 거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십오 년도에 지금보다 더 높은 오백 불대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엔비디아가 좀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모건스탠리에서 선정했습니다. 내년 최고 추천주로 top pick 선정이 되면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해주게 되었고 반도체 최선호주로 이렇게 상승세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테슬라가 좀 주춤을 해준 모습이었죠. 이러한 힘이 엔비디아로 좀 흘러간 부분들이 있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지만 엔비디아가 어떤 모습이냐? 네. <laughs> 네, 이렇게 전체적인 지수와 이런 분위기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좀 떠받치는 느낌이다. 테슬라의 유동성이 좀 엔비디아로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엔비디아가 좀 위태롭고 무서울 때 추선 하단 그리고 극도 공포 기술적인 부분으로서 매매 단기적인 관점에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께 투표를 드렸습니다. 이번 주 증시 흐름은 십사 분 전에 드렸는데 백칠십 분께서 음, 상승 칠십구 퍼센트, 하락 이십일 퍼센트로 현재 이번 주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뭐 셧다운 해소도 있고 뭐 엔비디아 top pick 선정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보시면은 좀 코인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 같습니다. 주봉상 보시더라도 그 전에 양봉을 다 먹어버리는 형태로서 좀 하락세가 있는 모습이다. 어느 정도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한 이유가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감 조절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코인 쪽에선 좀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들고요. 그러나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특히나 큐큐큐가 이 세기에 좀 하단을 이탈했다가 엄청난 거래량과 세마녀의 날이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과 함께 하단에서 육십에서 근처에서 지지받고 양봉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그러나 좀 저는 좀 찝찝한 게 그 전에 장대 음봉이 길게 나온 부분들이 있죠. 길게 나온 부분에서 오백이십이 달러 이 부분을 여기가 저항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돌파할 수 있을지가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음, 상승한다 하락한다 라기보다 좀 찝찝하다, 좀 중간을 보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큐큐큐 주봉상 보시더라도 이 긴 추세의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음봉이 좀 길게 나온 모습, 거래량이 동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그래도 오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제 주봉상, 저번 주 주봉상 오일선 아래까지 쭉 내려왔었죠. 그래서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매수의 의지로 오일선 위로는 올라왔는데 과연 오늘 이번 주에 오일선을 지켜줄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스파이도 좀 동일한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지지를 받아주는 이 지지 라인 매물대에서 양봉이 육십일선 근처에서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slow에서 살짝의 반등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지금 주봉상 보시면 상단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분위기죠. 그래서 이 부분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전에 장대 양봉 중간선 오백팔십사 달러 이 부분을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게 되었지만 스파이 같은 경우는 현재 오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오일선 회복해줄 것인지가 중요한 관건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중간선 지지받고 윗선 오백구십팔 달러 위로 회복하는 게 핵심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육백 달러 이렇게 회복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디아이에이, 네, 다우가 엄청나게 먼저 하락을 해주게 되었었죠. 이렇게 장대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오일선과 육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그 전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많았, 많이 있었던 매물대 근처 왔지만 다행스럽게도 사백이십이 달러 부근에서 반등세가 나온 모습입니다. 그러나 제가 조금 염려가 됩니다. 여기가 지지를 받았던 이 지지의 역할이 저항으로 작용이 되면서 그 전에 장대 음봉의 중간선과 이 상승세에 있는 지지 역할이 저항으로 맞고 떨어지는 가능성이 또 진행되지 않을까 염두에 두고 있는데, 과연 이번 주 산타랠리로서 미리 다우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줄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좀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slow가 이렇게 조금 반등의 모습이 나오게 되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우가 워낙 미리 떨어졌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도 한번 살펴보시죠. 네, 문제는 반도체가 될 것 같아요. 네, 반도체가 그래도 좀 그 전에 음봉을 다 잡아먹은 양봉이 나오게 되었지만 이 위에 매물을 어떤 식으로 소화할지가 계속 저번 주, 그 저저번 주 우리 함께 했던 고민이었죠. 그러한 이유가 그 위에 이러한 상단이 계속 맞고 떨어지는 부분과 이 지지받았던 하단이 저항으로 작용될 가능성, 그리고 여기 이백일 선, 백이십일 선 여기 돌파하는 게 이백이십칠 달러 부근 돌파하는 게 정말 중요했다. 왜냐면 이 세 가지 저항이 있었죠. 이백일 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 저항 매물대, 그리고 상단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 반도체가 이 매물을 소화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 주에는 엔비디아가 우리 에스오엑스엑스를 살려줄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백십일 달러 지지 받아줬고 엊그제 금요일날 시간 외에선 엄청 아슬아슬했죠. 이백칠 달러, 이백팔 달러까지 갔었습니다. 그 라인에서 지금까지 쭉 말아 올린 거예요. 그렇다는 건 좀 긍정적인 소식이 될 것 같은데, 아, 엔비디아를 제외하고 다른 반도체 형들이 좀 흔들리는 모습이어서 네, 저항을 돌파하는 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특히나 주봉상도 보시면 네, 좀 이런 모습 나오면 안 되겠지만, 네, 헤드앤숄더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상단이 나오게 되면서 저항받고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이 모습, 그 전에 장대 음봉 중간선 이백이십 달러 부근에서 그 아래로 떨어진 모습, 육십일 선을 지지받을 것인가가 이번 주 주봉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육십일 선 좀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밑선 이백십일 달러 정도는 좀 열어둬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월봉상도 보시더라도 아, 네, 고점이 조금 계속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라는 건 육십일 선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이백구 달러도 이탈할 가능성 높고 그 아래에 이십일 선도 이십월선이죠. 있기 때문에 아, 이번 주에는 여기 밑선만큼 제발 이백십일 달러는 지켜줘야 된다. 고점은 제발 낮아지지 마라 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 힘이 과연 엔비디아가 살려줄 것인지 살펴보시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제 엊그제 금요일날 잘 버텨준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조금 찝찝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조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시간 외에서 사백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해준 이 매수의 유지는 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한 이유가 사백십사 달러는 주봉상 보시면은 그 전에 테슬라의 전고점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러한 이 반등세가 있지 않았나, 기술적 반등세와 그 전에 양봉의 중간선에 지지를 받은 흔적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주봉상 보시면 강력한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하락하더라도 음, 삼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강력한 매수세에 다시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저번 주에 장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러한 테슬라의 힘들이 엔비디아로 좀 흘러가는 분위기가 있었고, 엔비디아가 좀 흔들린다라고 하면은 테슬라 쪽으로 흔들리는, 이렇게 유입이 되는, 서로 왔다 갔다 하는 분위기가 핑퐁핑퐁 분위기가 진행이 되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진짜 난 테슬라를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위치에서 과감히 들어가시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조금 네, 한 삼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크게 눌림 줄 때 좀 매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좀 크게 매수하기는 많이 부담스럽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러한 눌림을 주는 기간이 짧아져야 된다고 좀 이번 주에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백십사 달러 부근이 그 전에 전고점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간 대비 어, 눌림 주는 기간이 좀 짧게 튀어오르는 분위기가 형성돼야 다음 이 큰 상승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렇다라는 건 사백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 사백 달러 초반에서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이탈되고 한 이십일선 근처나 아니면 삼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이러한 반등 여력이나 삼백육십 달러 부근에서 여력이 나올지 우리가 다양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달러 부근에서 정말 잘 담으신 분들께서는 어, 물량 털리시기보다 이 물량들은 그냥 차분히 갖고 가시면서 엉덩이 무겁게 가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엔비디아 보시죠. 엔비디아를 매수한 이유는 아까 세 가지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추세선 하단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극도 공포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지지를 받아주는 추세선 하단, 그리고 이 두 개 겹치는 부분과 백이십일선 이동평균선에서 이러한 이러한 지지 라인 매물이 형성이 있었기 때문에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다른 빅테크 종목들 보시면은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slow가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빅테크들 매매하기는 좀 부담이 되었지만 이 테슬라라든지 이러한 힘이 빠지고 엔비디아 쪽으로 가는 이 분위기가 포착이 되었고, 엔비디아만 혼자 이렇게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slow가 이 반등의 조짐이 조금 상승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비중을 실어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상승할 가능성보다도 물리고 손실 볼 가능성이 더욱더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리고 진행을 했고요. 말씀을 드리고 매매하는 상황은요, 프로젝트를 좀 비중을 실어서 매매할 때만 여러분들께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저저번 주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좀 힌트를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좀 테슬라가 좀 힘이 빠지거나 전체적인 지수가 빠질 때 엔비디아가 좀 받쳐주면서 방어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힌트를 캐치하셨다라면 네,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나셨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반도체 식구들 지금 매매 한번 보시면은 네, 일 배수가 좀 많이 매도세, 삼 배수도 많이 매도세, 엔비디아도 좀 많이 매도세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엔비디아는 저번 주, 저저번 주는 꾸준하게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러셀 공매도 보시면 삼십팔 점 일삼, 다우 공매도 육십 점 일사, 스파이 공매도 육십 점 삼일, 큐큐큐 공매도 칠십삼 점 일공, 큐큐큐 공매도가 칠십삼 점 일공, 그리고 최근에 칠십오 점 삼일. 네, 이 부분으로 보면은 아, 상승 여력보다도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좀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셧다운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 이러한 불확실성 해소된다라고 하면은 이 진짜 매수세인지 기술적 반등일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된다, 고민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비중을 크게 실어서 매매하기보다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적은 비중으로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soxl 공매도 오십삼 점 칠공, 이십 퍼센트 이상 정도 상승을 했네요. 엔비디아 공매도 오십 점 이이, 엔비디아는 저번 주, 이번 주, 이번 한 달 동안에는 오십 퍼센트대로 그냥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크게 하락할 여력, 크게 상승할 여력 그렇게 공매도 투자자들 그렇게 안 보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보시면 와, 테슬라가 이십사 년도 근래 가장 많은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billion이지만 지금 제가 밀리언 단위로 체크했을 때는 팔천오백팔십 밀리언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 네, 의미심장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 공매도 보시면 사십육 점 칠구, 공매도도 십오 퍼센트 하락을 해주게 되었고 대량 거래도 엄청나게 들어오게 되었네요. 어, 조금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고민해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언니 네, 이십 일 날 네, 소량 매, 매도했어요. 네, 오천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서 지금 십구 일, 십팔, 십구, 이십 일 이렇게 이만 주, 만 사천 주, 오천 주 분할 매도 진행하고 있고요. 평단 보시면 매도 평단은 종가 기준 삼백십일 달러, 네, 적절히 잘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물량은 현재 사십구만 주 남고 있고요. 스와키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 이십 일 날 네, 뱅가드에서 네, 나온 스파이 매매 진행한 것 같고요. 이 등은 네, soxl, 사 등 TSLA 매매가 들어갔습니다. 팔 등이 테슬라네요. 그리고 한 주간 순매수 결제 보시면 일 등 테슬라, 이 등 비오, 네, 삼 등이 브로드컴 매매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또 말씀을 드리면 네, 여러분 저희 십이월 이십칠일 날 네, 실시간 라이브 송년회를 진행합니다. 네, 라이브 킬 때 여러분들 종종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다양한 협찬과 경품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저희 멤버십 가족분이시고 구독자이신 유미님께서 바이오 헤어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계셔서 어, 경품 당첨되시면은 염색 컷과 크리닉 컷 한 분씩 이렇게 제공해 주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 김봉진님 통영에서 바이사이드 운영하고 계시고요. 고급 빵 세트 이렇게 한 분씩 딱 두 분 이렇게 협찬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어, 비에이치치킨과 스타벅스 커피 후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다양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재밌는 퀴즈도 준비를 했으니 십이월 이십칠일 라이브 송년회 많이 놀러 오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혼자 오시지 마시고요. 가족분들과 함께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친구분 이렇게 혼자 오시지 말고 네, 손잡고 같이 네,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날은 뭐 본장도 있겠지만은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도 될 것 같고요. 뭐 경품 추첨이라든지 다양한 협찬도 준비해서 전달드리는 시간도 갖게 될 것 같으니 친구분들, 가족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 재밌게 맛있는 야식도 드시면서 올 한 해 마무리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